신방안에 이게 자포자기.
다 났어, 다.
뭐,
아, 이 팀들 이게, 이 팀 이게 재미가 없어, 이 팀들. 씨. 여기 이 막둥이가 이게 자포자기 했는데 힘을, 힘을 좀 실어줘야지. 아, 이 양반들 눈치도 없고, 이게 씨. 이 막둥이가 지금. 아, 뭐야.
돌렸어.
아, 예림아, 야, 야, 뭐, 오빠 뭐 나왔다, 야, 오빠.
제발 한 번 더.
돌려요, 돌려. 한 번은 옳지.
아, 더 개.
못대 될라. 아.
떼어서 뭐.
가지고.
개? 아니야.
뭐게, 뭐게.
개예요?
뭐, 아니, 뭐, 뭐 더.
아, 뭐야, 뭐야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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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떼어서 뭐.
못대.
더.
아무리 게임이지만은, 아유.
뒤에 문 닫아요.
잘 나오진 않고 원래 여기 여기가
뒤에 문 닫으래.
<laughs> 뒤에 문 닫으래.
이렇게 뒤에 문 좀 닫아.
나 개, 개.
예.
문 잡을까요?
어, 잡아, 잡아, 잡아.
<laughs> 야, 예림아, 어떻게 하냐?
아니야.
또 진다, 또 진다.
앉아볼게.
야, 또 진다, 야.
아니, 이거 정식대로 해야 돼.
아, 저기 있네.
뭐, 뭐, 뭐.
이 사람이, 이게, 그, 이, 마, 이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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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이것도 교육이야.
조카, 조카가, 이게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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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쉬어야 백도, 백도.
백도. 뭐, 백도 갈까요?
아, 나고.
아, 우리 딸이? 응, 오케이.
아이, 조카 길을 살려줘야지. <laughs> 맞아, 게임은 게임이다, 야. 어?
오케이.
예림아, 게임은 게임이야.
자, 그다음 누구야?
냉정해.
예쁘야?
게임 세계 냉정해. 알겠지?
아니, 아니, 저기, 저기, 어머니, 어머니. 어머니?
<laughs> 눈, 눈, 눈 부릅뜨고, 예림아, 알겠지?
니.
눈 부릅뜨고 열심히 해.
일어나, 리나.
어, 그래, 맞아.
운이.
딸 말이 정답이네.
우리 자꾸 자리를 비우니까 살려주세요.
여보, 여보시오.
아, 그래서 딸 말 정답이네.
야, 자리.
앉아 계시소. 자리를 지켜야 되니까.
그래, 맞아.
앉아 계시소.
아유,
알았어, 알았니도.
아니, 그때는 그 앉아서 육, 육팔만, 그 내가 그거 할게.
알았니도. 알았니도.
당신이, 당신이 화장실 안, 안 가는지 한번 보자.
<laughs> 여워서, 여워서.
다시, 저, 저 가서.
그래, 아빠하고 딸하고,
어.
아, 딸 말이 맞네.
아빠하고 딸하고 해보자.
이게,
아이고.
아빠하고.
하면은 심부름도 해야 되고, 이거 움직여야 되는데, 그걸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.
아빠하고 딸하고 한번 해보자.
그래. 아니, 내가 어떻게 한 번도 못 놀고, 왜?
안
나 한 번도 못 놀았어.
어떻게 됐어, 그러면?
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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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아, 그만. 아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나 지금 두 번이나 했는데.
아, 그래 봐.
그러니까 계속 이거 조금씩만 놀았나 봐. 그런가 보다.
예림아, 그, 한 번도 못 놀았어.
그러면.
예림아. 노랬는데, 새끼를 봐. 이게, 화이팅, 화이팅.
아.
아이고, 아이고,
양 발 먼저 우리가.
예림아, 예림이 이제 그만할까?
아이고.
<laughs> 예림아, 예림아, 머리를 잘 써야 돼.
야, 야, 막판 막판.
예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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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힌트, 힌트.
아, 이거부터 뭐, 누가부터 할까?
예림아, 이거 끝나면 고모, 고모하고 고모 간다? 예천으로. 어떻게 질질 끌어야 돼. 알겠지, 예림아? 작전. 어? 질질질 끌어야 돼. 판을, 판을 뒤집어 엎어, 예림아. 알겠지? <laughs> 이, 이빨 빨리 끝나면 안 돼. <laughs> 이빨 빨리 끝나면 다, 다 간다.
예림이 예림이 진짜 한번 이겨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 예림아 작전.
아니 뭐 윤말을 바꿔봐요.
그 이상하네.
예림이 작전을 잘 해야 돼.
예림이 한번 이겨야 되는데.
<laughs>
아, 여기 육막이라서 이쪽이 달라진가?